오늘은 킹스데이. 이나는 예쁜 킹스데이 윗도리를 입었어요. 그리고 저는 오늘을 위해서 산 주황색 바지를 입었습니다. 여기서 살래? 이나 어떤 거 사고 싶어?
여기.
그거 사고 싶어? 오십 센트 사줄까?
다른 거 할 거야.
아, 혼내요.
다른 거, 아니, 다른 거.
알았어, 알았어. 다른 거 해. 코뿔소. 이거? 이거 확실해?
응.
이렇게 발렌 세이브 유로. 이나야, 좋겠다. 오십 센트에 샀습니다. 오십 센트. 이나 코뿔소 인형은 없었잖아. <laughs> 저거 사달라고 우는 애기. 쭉쭉쭉쭉 가봐. 여기 마켓이 제대로네. 또 사고 싶은 거 있어?
진, 진.
기린? 우리 기린 집에 있잖아.
엄마가 애기긴 보고 싶대, 애기긴.
<laughs> 하나만 더 살 건데 좀 더 볼까?
아니야. 아니, 곰.
곰 사줘? 에이, 곰은 저기 발이 좀 고장났는데? 또 다른 데도 가보자. 옆에 가보자. 다른 데도 많아. 쭉쭉 가봐. 와, 사람 많다, 이나야. 저기 앞에도 장난감 있어. 여긴 어때?
여기.
그거 해줘? 이나야, 호랑이?
나 멍멍이가 더 조그만데?
마지막이야. 이야, 이나 인형 세 개나 샀네. 이나, 좋아?
응. 엄마 내, 내다.
<laughs> 잘 샀네. 오십 센트, 오십 센트, 일 유로 오십 센트. 일 유로 오십 센트 너무 비싼 거 아니야? 바가지 쓴 거 같은데?
인종차별.
<laughs> 와, 여기 대박이었다. 재밌네. 재밌어.
여기 봐봐.
아! 와, 진짜 대박이다. 내 바지 어때?
엄청 빨개.
주황색 아니야?
절대 아니야.
나 주황색이라서 산 건데.
빨간색이야. 빨간색 중에서 제일 빨간 거 고른 것 같아.
주황색이야.
엄청 빨개.
다시 사야겠다. 오늘 마켓홀 근처는 토요일이라 장도 서는 날이거든요. flea market도 하고 진짜 정신 없을 거예요, 아마.
이나야, 우리 오늘 인형은 많이 샀어.
역시 이런 날
안녕.
인형 엄청 많잖아 지금.
오늘 세 개나 샀잖아.
그럼 네가 앉아서 그거 세 개 팔어. 네 개 사줄게.
<laughs> 더 비싸게 팔아, 이나야.
할 거야. 할 거야.
별로 없네.
안녕.
이나야, 우리 오늘 인형 세 개나 샀잖아.
아니, 얘도 할 거야.
안 돼.
아니야.
다 구경했습니다. 이나가 이제 집에 가재요.
바닷가재요.
이
인형 하나 잃어버림. 저기 가서 다시 못 찾아. 이나가 세 개를 사가지고 두 개를 들고 있다가 하나를 떨어뜨렸나봐. 하필 일 점 오 유로짜리 잃어버렸네. 오십 센트짜리 두 개를 사수하고. <laughs> 귀여워.
이나 왜 울어? 기다려.
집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심상치 않은 골목이 있어서 한번 가까이 가보고 있어요. 와, 여기 아예 차도 막아놓고 안에 엄청 난리 났어요. 알았어, 알았어. 가자, 가자. 저는 좀 궁금한데 이나가 시끄럽다고 안 들어가고 싶다고 해서 뻥치네.
나도 들어가고 싶은데 이나가 시끄럽다 그래가지고 아쉽다.
<laughs> 언젠간 저희도 벼룩시장에 뭘 팔아볼 날이 올까요?
차 팔래?
<laughs>
아뿐이네.
집에 가서 이나 낮잠 재우고 저녁도 먹고 다시 나옵니다.
아동이. 아동이.
왜냐면 날씨가 너무 좋기 때문이죠. <laughs> 마음 같아서는 멋진 칵테일 바 같은 데 가서 한잔하고 싶지만 현실은 놀이터.
그렇게 얘기하지 마.
너무 좋다고. 현실이 또 <laughs> 집 앞 놀이터.
이렇게 얘기해, 이렇게.
여기서도 뭐 하고 있어요, 행사를. 귀엽네. <laughs>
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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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
이나갈 거야. 이나갈 거야. 엄마 이나갈 거야.
알았어.
뭔가 아쉬워서 칵테일이랑 남편은 맥주 테이크아웃 했습니다. 이제 집에 가려고요.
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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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나.
안 갈래.
아, 진짜. 제가 알기로는 암스테르담이랑 헤이그가 킹스데이 행사들이 되게 화려한 걸로 알고 있어요. 암스테르담은 당연히 수도라서 그렇고 헤이그는 왕이 사는 곳이니까 아무래도 왕 생일이니까 당연히 뭐가 더 많다고 하더라고요. 로테르담만 있어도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. 지금 거의 밤 여덟 시 반 그 정도 됐는데 이제 시작인 느낌? 사람들 진짜 많고 진짜 시끄럽고 여기저기서 되게 많이 행사를 하고 있어요. 청춘들. 저희는 이제 이렇게 아주 꽉 찬 즐거운 킹스데이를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. 집에 안 가겠다는 이나와 함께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